Can I video you?
What a lovely smell.
닭도리탕이잖아. 이거 뭐야? 어떻게 먹으라고? 숙취에 젖은 미친 여자 같아. 런던 클래리지 호텔로 갑니다.
와. 클래리지로 go.
클래리지 역사보다 멋있는데?
<laughs> Can I video you? Can I video you?
Can I video you?
Yeah, sure.
Oh, really? Thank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South?
Yes. <laughs>
Can you do the gesture with the hand?
<laughs> Perfect. Yeah. Ah, thank you. 여기 뭐예요?
룸이 준비가 안 돼서 welcome tea를 준대요.
Welcome tea인데 이렇게 잘해주네요.
Anything to be explained in the room for you, Miss Choi?
Yes.
Anything to be explained? Or?
No.
Yeah, okay.
Is there any free water in this room?
Water?
Yeah, water. Free water. Free water를 갖다 준답니다. 다행이죠? 원래 있는데 안 갖다 놓은 것 같아요.
네. 아하. 아니, 무슨 welcome tea를 이렇게 고급지게 줘요?
그러게요. 3, 4분 있다가 먹으라는데 제가 달의 공주님을 위해서 세팅을 해드릴게요.
네.
네? 여러분, 제가 말만 팀장이에요. 내가 다 데리고 다니지, 또 먹여주지, 길도 다 내가 찾지. 어머, 뭔가요 이건?
What a lovely smell. Very good.
아니, 그렇게 영국 영어를 잘하는데 왜 아까 한마디도 안 했어요?
자꾸 시킬까 봐요.
Video you?
It's very nice, you know?
슬리퍼 대박 짱짱한데?
오.
슬리퍼가 뭐 이렇게 짱짱해?
쿠션 무서워.
또 김다리 가져가겠네. 엄청 두꺼워요. 한 2.5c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와, 밑창이.
쩐다. 슬리퍼 수준이야. 겉모습만 앤틱이지 완전 대세를 따라가는 뭔가가 있네요.
이게 대세인가요?
<laughs>
Hello. Do you provide some free water in the room or not? 단어가 너무 어려워요.
영어에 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돼요.
Water.
Is it not complimentary water?
This I don't think so.
딱 봐도 유료물이죠?
아니, 왜 물을 안 줘? 아니, 물을 안 주는 호텔이 어딨어요?
욕실 구경 시켜주세요.
넹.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amenity가 있습니다.
와.
자, 클래리지에 엄청 좋은 organic이래요.
유럽 사람들이 또 오가닉을 좋아하죠.
라벤더가 포함되어 있는 거고, 유칼립투스도 있고요, 코코넛 오일도 있고요, organic shea butter도 있대요. 다 좋은 말을 다 써놨네요.
오. 향이 어때요?
향은 비누향이에요, 그냥. 샴푸, 컨디셔너, 샤워 젤, 바디 로션 있는데요. 일단 써볼 수 있는 건 바디 로션이니까 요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너무 조금 발랐나 봐요.
깜짝이야. 아니 무슨 전화 벨소리가 이렇게.
나 119인 줄 알았어. Yes, hello. It's.
이게 무료 물이에요, 여러분. 엄청 큰 거. 무료 물부터 좀 설명해 주세요.
자, 저희가 몇 번의 요청을 거친 끝에 무료 물을 받아냈습니다. 이것이 너무 커서 갖다 준 사람은 제가 무료라고 물어봤을 때 나는 I don't think so라고 알아봐 주겠다고 했는데 지금 dining center에서 전화에 온 바에 따르면 그건 무료야 라고 했어요.
확신을 못했어. 엄청 큰데요?
이거 완전 Absolut. 클래리지 런던의 물맛은?
아, sparkling이에요.
뭐라고요? 둘 다요? 그럴 수 없어. 난 sparkling을 먹지 않는단 말이야.
외국 와서 sparkling 먹는 거야. 이건 아니네요.
아주 센스 있어.
그래서 이거의 향은 organic의 향이에요. 무슨 맛인지 아시겠죠?
<laughs>
잘 모르겠는 향.
향이 다 다르네.
오, 향 좋아요, 이거는. 근데 비슷한 향이에요. 아, 샴푸 먹을 뻔했어. 그리고 1박 2일인데 또 불구하고 여기에 이렇게 amenity가 하나 더 있어요.
또 있네. 오, 이렇게.
특급 호텔들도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주는 데가 별로 없고, 그리고 이거는 딱 봐도 용량이 좀 크잖아요.
그쵸?
50ml란 말이죠.
아주 amenity에는 후한 호텔인 것 같아요.
그러게요.
고급스러운 호텔을 지향하는 곳은 대리석을 사랑하죠.
그쵸. 여기 이제 핸드폰 떨어뜨리면 액정 바로 끝장입니다. 편해요?
아주 좋아요. 마치 내가 영국 사람인 듯한,
뭐라고요?
내 집에 온 듯한 아주 좋은 편안한 느낌이에요.
집에 왔다. 엄청 들리는데? 우리 다 죽은 거 아니야?
<laughs> 엘베에 편하게 쉬라고 의자가 있네요. 고! 클래리지 밤의 분위기가 아주 좋아요. You know? 룸서비스를 시킨다고 지금 밤 10시가 넘었는데 그러시네요.
안 그러면 다래가 자는 나를 때릴지도 몰라.
아우 기절하겠어요.
아, 잠깐만, 좀만 참아. 좀만 참아. Late night 메뉴가 있습니다.
예!
다래야, 먹어, 먹어. 캐비어 이런 건 안 되고.
캐비어는 저도 안 먹어요.
토스트, 햄, 클래식 클럽 뭐 이런 거 있어. 클럽 샌드위치, 피자도 있어. 치킨 커리도 있네.
역시 한국 사람은 밥힘 아니겠습니까?
런던에 어제 왔는데 벌써 밥을 찾으면 어떡해요.
아무리 찾아도 라면집이 없는 걸 어떡합니까?
아, 런던에 와서 왜 라면을 먹어. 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치킨 커리가 진짜 치킨 커리네. 와.
닭도리탕이잖아요. 이거 뭐야? 어떻게 먹으라고?
와, 이거는 어느 부분일까? 내가 밥 위에 올려줄게.
<laughs> 어머니의 손맛.
닭도리탕이요, 얘야.
<laughs>
이것은 닭도리탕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으렴.
<laughs> 숙취에 젖은 미친 여자같아. 아침에 먹겠다고 저걸 또 남겨놨어요.
안 그러면은 제가 또 햄과 치즈와 <laughs> 밀가루를 먹어야 한단 말이에요.
아니, 뭐 또야. 두 끼밖에 안 먹었잖아요, 우리 영국 음식을.
여러분, 제가 이러고 삽니다.
아이고, 참네. 야, 내 거 시키지도 않고 다른 씨 것만 시켜줬어요. 클래리지에는 다이슨 드라이기가 있죠. 빠! 아, 좋아라. 지금 30초도 안 했는데. 오, 대박!
팀장님, 저희는 이제 어딜 가나요?
저희는 이제 불가리 호텔로 갑니다.
<gasps> 어서 갑시다. 밀어야 돼요.
아, 무겁네요.
<laughs>